저는 이제 퇴근했고 이제 할머니 뵈러 충청도로 올라갑니다. 오랜만에 할머니 뵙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할머니랑 또 좋은 추억을 영상으로 담고 싶어서 브이로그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빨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시국이 시국인지라 코로나 끌고 출발합니다.
가지고
할머니한테 옮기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코로나 검사하고 가겠습니다. 나소파린지알로 하겠습니다. 부끄러운데 갑니다.
주더라도 이렇게 개포 후사인 걸 주지 마.
아, 눈물이 찔끔 납니다. 자, 눈 감으시고 갑니다. 미안합니다. 잘 참네 엄마. 됐어.
아, 재채기 나올라.
이거 한 5분만 있으면 결과 다 나오거든요. 나는 음성이네 일단.
완전 음성이라.
자, 네.
아.
엄마 거 검체.
아빠 그럴까?
아빠 come on.
아빠가 가느냐 마느냐.
그래, 아빠는 가느냐 마느냐 생각해.
안 하시오. 아빠가 먹고 아무도 못 거지.
그래, 우리 중에 한 명이라도 이상하면 우리 집 문 닫아요.
관등성명 물어주시오.
관등성 <laughs> 누구 아빠입니까?
대한민국 소방공무원 <laughs> 정병근 부친입니다.
아, 저 못 삽니다. 이리 와요, 아빠 가까이 와요. 그리고 좀 더 가까이 와서. 가까이 와서 고개 만졌죠.
군대 어디 갔다 왔는가 물어보세요.
됐습니다. 오케이.
아따.
정석적으로 해야 돼. 그래도 검사 결과를 제대로 내려면.
아이고, 눈물이 찐찐 난다.
난 안 그렇던데.
아우.
그만큼 엄살이 심한 거 네가 아빠는.
그래, 이겨낼 생각을 해야지.
이겨낼 생각을 해.
이겨냈다.
우리 가족은 다행히 다 음성으로 이제 조금 홀가분한 마음으로 할머니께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출발!
풀스 원샷도 한 방 먹이고 갑니다. 집에서 밥 먹고 가면 시간이 너무 늦어져서 차 안에서 끼니 해결합니다. 아빠 엄마 잘 먹을게요. 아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엄마도. <laughs> 아빠가 또 국물 줄 거라고 봉지에 빨대까지 꼽아서 준비해놨습니다. 엄마한테 국물 안 먹는다 했다가 아빠 마음도 모른다고 혼났습니다. 아빠 잘 먹을게요.
황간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절반 정도 온 것 같고 여기 휴게소에서 스트레칭도 좀 하고 시원하게 갈기고 아빠랑 이제 손 바꿔서 제가 운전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엄마 아빠랑 같이 가니까 편안하게 조심히 모실게예. 아, 11시 20분 예상하던 시간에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우리 할머니 댁. 할머니, 우리 할머니, 할머니. 짐도 다 들랐고 이제 할머니 댁에 왔습니다. <laughs> 할머니, 여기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예? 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살짝 준비해봤습니다. 3장 준비했습니다. 제가 말하는 장이 100단이었으면 참 좋겠지만 아직은 10단입니다. 할머니 열심히 할게요.
또 한 장 갖고 왔나?
예, 할머니 한 장까지 알고 0.3장.
<laughs>
예?
아이고, 한번 보자. 아이고, 아이고, 이쁘게 써놨네.
웬걸 이렇게 줘? 예? 이게 웬일이야?
<laughs>
동건이만 놀아주면 좋겠네.
좀 안 오느냐, 이거. <laughs> 어머니 그냥 친구분하고.
이거는 그만 한 집에서 막 두 개씩 닦으면 난 그게 다 이거 값 주고 들어.
어머니 이거는
아이고.
아, 할머니 받아요.
어머니 친구분하고 그 식사를 한번 하시면 저는 많이는 못 드리고 그러니까.
아니요.
안 돼, 안 돼, 안 돼. 못 받아요, 할머니. 할머니, 나 돈 벌잖아요.
여본이만 주지 안 줘. 이제는 네가 굶을
아니, 이번에만 주고 다음에 안 주진 말고.
응, 이거나 줘.
한 장, 한 장 너무 많습니다.
아유,
이걸 refuse 하겠습니다. 나 이거 못 받아 할머니. 나 마음만 감사히 받을게요.
나도 그럼 못 받아. 이거
나 마음만 받을게요.
아이고 싫어. 그러면
아버님 그렇게 많이
네, 첫 월급 탔어요.
얼마 줬어?
월급.
지난달에 그 200 몇십만 원.
200?
예.
예.
그거밖에 안 주니?
근데 <laughs>
그러기 월급쟁이 갈급쟁이 그만큼만 나와도라지 더 주지 아니요.
예. 예.
이제 저기 보너스나 줄 때나 줄까 해야지.
예.
200 얼마가 뭐요?
<laughs> 그만두고 그냥 삼성병원 다시 들어갈까요?
지금 어디가 설거지해도 설거지만 해줘도 200만 원 넘는다고.
<laughs>
그런데 더 공무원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돼요?
어. 예. 할머니가 이때까지 저 키워주시고 용돈 주시고 한 걸 이제 이자 쳐서 갚는 거지.
예. 지금 이게 이자요?
<laughs>
예?
이자냐고.
<laughs> 영 시원찮아요, 이자가?
괜찮아. 뭐 좀 먹어, 뭐 끓여서.
오랜만에 할머니 뵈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래도 밤운전 하다 보니까 좀 피곤하긴 피곤하네요. 눈도 약간 좀 충혈된 것 같고. 그래서 할머니께서 차려주신 음식 간단하게 먹고 이제 빨리 자겠습니다.
아우, 뼈대가 얼마나 고기가 많이 붙었는지.
이거 파는 데서 사온 거야, 그럼 돼지고기?
응, 내가 우리 지나가면서도 저 집에 산불 나면 다 타겠다. 그러죠. 바닷가가 옆이가 집 있는 집이 저 집이 비 오면 다 따라간다.
우리 아버지 사진이 엄마 이게 저기 거기 갔을 때네. 저기 아니 저기 어디요 저기 뭐지 동현 아빠 목욕하는데.
어디? 부산? 할머니가? 지금 사흘을 내리 그려. 아주 얌전하게 와 아주 그냥 예.
와? 그냥 꿈속에서?
와서 말도 잘 듣고 아주 그냥 나하고 같이 있으려고요.
다녔잖아 이렇게 하고.
아, 그건가?
언니가 나한테 이걸 주고 가더라고.
그건가?
응.
누구가?
2층에 주인 언니가 우리 이거 뭐 휴대폰 넣어갖고.
청소하고 떡볶이, 예, 떡볶이 만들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머니
네, 내일 아빠가 떡볶이 해준대.
또
영양이 다 맞고 나면은 드시고 좀 쉬다가 마트 갔다 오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좋네 막.
괜찮지? 까는 거.
할머니 잘 주무셨어요?
아빠 거기 누워봐.
누워 한다 하는 거 이렇게.
할머니 밥상 맛있게 먹겠습니다. 할머니 잘 먹을게요.
응, 얼른 먹어. 얘 노래도 목소리가 좋아.
할머니 안마 해드리고 있습니다. 할머니 치트키.
얘 목소리가 좋지?
할머니 시원해요.
예. 아주 시원하다.
예, 어머니 목소리.
할머니 입맛에 맞아요?
응, 맛있어. 참말로 그러고 네 아빠 잘한다, 야, 네 아빠.
이게 맛있다, 야. 아빠 잘한다네.
아빠가 잘해?
<laughs> 36년생?
아빠가 잘.
<laughs> 할머니 몇 년생이에요?
나 몰라. <laughs>
<laughs> 36년생. 와. 36년생 할머니처럼 말하는 사람 없을걸요?
그러니까 어머니 그만큼
아, 이모하고 4살 차이야? 엄마하고?
4살.
그럼 이모는 40년생이지.
저기 누구 언니는 정신 좋아.
예.
정신이 뭐
이모도 다 좋지. 그러니까
이모도 좋아.
뭐가 나갔다 뭐 나는 뭐까지 일로 왔지 이렇게 생각.
그거는 젊은 사람도 그래.
나는 저기 주민등록은 해요.
예, 젊은
응?
주민등록.
아, 주민번호 외워요, 할머니?
360에 320에 247.
아, 그만, 그만, 그만. 할머니 생필품 장도 봐갖고 분리수거 좀 하고 운동하러 갑니다. 운동 잘하고 밥 먹으러 갑니다. 아, 맛있는 냄새 난다. 할머니, 나 왔어요.
갈비에 샀어요. 갈비찜 짠.
이야, 죽이네. 아니, 담아놓으니까 더 맛있게 보이네.
줄 알고.
자, 나가지 말자. 할머니.
내 손이 났다, 내 손이.
와! 띠용. 걸만 안 나면 이깁니다. 할머니가 걸만 안 나면.
아이고 아이고.
백도. 빠꾸도.
아니 백도가 진짜 웃긴다.
백도. 백도. 할머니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할머니 소감이 어때요?
할머니 소감이 어떻습니까?
어머니 이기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이기신 소감.
기분이 좋습니다.
어머니 다치실라 혹시나. 다치시잖아.
앉아, 다쳐. 여기 넓으니까 안 다쳐.
할머니 그럼 불 끄고 갈게요.
응.
주무세요.
잘 자.
잘 자.
어머니 주무십시오. 저기 잘 자.
잘 자.
좋은 꿈 꿔.
좋은 꿈 꾸세요. 아, 잘 자고 이제 오늘 내려가는 아침입니다. 할머니 댁 전경입니다. 반대쪽으로는 서산 소방서도 보입니다. 안전 구급차도 있네요. 소독 중이네요.
아니, 고기 없네.
할머니랑 내려가기 전에 식사하고 이제 채비하겠습니다. 이제 곧 출발합니다. 할머니 항상 건강하시고 이제 또 몇 달 뒤에 할머니 또 뵈러 올게요.
어.
응? <laughs> 네, 할머니 항상 건강하세요.
건강해.
할머니 엄마 어쨌든 잘 챙기시고 건강이 최고니까. 응, 그럼.
네, 웃어야지.
웃어야지. <laughs> 웃어야지, 어머니.
<laughs> 자, 웃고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활짝.
하나, 둘, 셋.
V하고 또 한번 찍자.
V, 어머니 V.
엄마도 하트.
V. <laughs>
됐습니다.
또 한 장 찍어 더.
<laughs>
더 찍어. 이거 갖고 이모한테 보내주고 하게.
네, 이거 영상이랑도 이렇게 하면 잘 나옵니다.
사진 보내줘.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됐어?
네.
또 찍어. 그럼 쟁일 찍다.
또 찍어.
또 찍어요? 또 찍어?
<laughs> 또 찍어, 또 찍어.
아니, 쟁일 사진만 찍고 다 가.
자, 엄마고 찍어줘. 엄마고 사진 찍어줘.
오지 마. 가지 마.
이제 갑니다.
밤이가 걱정이 돼.
밤에 오는 게 어려워.
얼른 가.
네, 할머니 딸은 제가 잘 챙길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래요. 할머니 사위도
네, 할머니 사위도 제가 잘 챙길게요.
딸들 잘 챙기지 말고 사위도 잘 챙겨주세요.
<laughs> 예, 알겠어요.
엄마 회사 가는 거 여기 있네.
응?
엄마 잘 계시고 건강하셔.
그래. 그래. 잘 갔다.
엄마 잘 챙겨 드셔.
할머니 나오지 마요.
그래요. 아니, 난 저거 먹어서.
응. 엄마 나오시지 마.
잘 가들.
예.
잘 들가.
예.
네네.
엄마 계세요?
혼자 잘 가.
예.
할머니 또 연락드릴게요.
바로 전화드릴게요.
아이고.
<laughs>